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 날 만났다는 거야. 와, 우리 회장님 계정 클래스 미쳤네? 너 나랑 계정 바꾸자. 역시 혀니수혀니 방 회장님 클래스야 이게. 야, 나도 이런 걸로 한번 달려보고 싶다. 미쳤다. 이거 뭐야. 와, 이게 이번에 나온 그 레전더리 아니에요? 나도 갖고 싶다. 이거를 이제 오늘 스킨을 이거를 너가 지금 뽑고 싶다는 거죠? 그치? 자, 한번 가볼까요? 다 쓸게. 그러면 갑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고! 이건 쓰레기라면서요. 동료 막 주위에 동료들이 많아야 된다던데. 동, 동료들이 없으면 개쓰레기라던데요? 그치? 일단 뭐 첫 번째는 망했고, 이거는 뭐 액땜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와, 이거 아홉 개 있구나. 갈게요. 에이, 나오겠지 설마. 씨. 주위에 동료들이 없네요 이번에도. 그러면 또 쓰레기잖아. 자, 스킵. 우와! 자, 일단 새로운 거 하나 나왔고요. 어, 시작부터 나쁘지 않... 나는 진짜 운빨이 좋은 사람이야. 내 계정도 그러고 회장님 계정도 그러고 기어코 이렇게 넘어가는 일이 없다니까? 아, 보니까 상자가 다르네. 어. 아, 치어리더가 안 떴네. 치어리더가 떠야 되는구나. 이거는 다 중복인 거잖아. 여기 밑에 별 뜨는 거면. 어, 이제 뭔지 알 것 같아, 그 느낌. 퓨! 로그인 하니까 아, 나 이야. 자, 이제 마지막 티켓이네요. 오, 불난다! 야, 이번에는 마지막 티켓인데 각 나왔는데? 왔다! 씨, 느낌이다! 가자! 이거야! 내가 저번에 레전더리 스킨 뽑았을 때 딱 이 느낌이었어. 가자고! 그래, 이거였다고, 느낌이. 어. 그때 그 느낌이었어, 딱. 자, 일단 탐험가 가자. 나와라. 씹새끼야!
<laughs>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자, 그러면 삼만 팔천 개 총 스무 번 할 수 있네요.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렇게 하찮은 것만 나오냐? 오! 아니네. <laughs> 왜 이렇게 생긴 것들이 다 하찮네? 어, 카쿠 출신들이다 확실히. 나는 막 이상하게 막 뭐 할 때마다 막 카쿠 출신 애들이 존나 나와. 자, 두 번째 가자. 어? 어, 왜 그러지? 내 계정은 안 그랬는데. 어, 우리 응예수연이 계정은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오호! 오호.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네 번째, 고! 회장님! 나 믿지? 그치? 오! 뭔가 심상치 않은데? 예. 그럼 이도저도 아니. 퓨! 나오면 안 좋은 거잖아. 퓨!
테이블링 슈퍼채팅 이천 원.
퓨! 세 마리가 나왔기 때문에 퓨! 자, 만 삼천 개. 이제 진짜 슬슬 나올 때 됐어. 또 세 마리. 우리 이제 데브시스터즈 형님들도 사태의 심각성을 알았습니다. 드디어 뒤에 이제 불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뭔가 좀 삐까번쩍하고 다릅니다. 이번에는 무조건이에요. 왔다. 가자! 가자! 보더, 팬케이크, 정글 존스. 왔다! 왔다! 빨간 색깔! 뿌르륵 찌르륵 뿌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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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군주 쿠키! 아, 봐봐. 회장님! 그래도 만 천 개 지켰다. 만 천 개 지켰어. 이것까지 가자. 어때? 어차피 만 천 개 남았잖아. 오케이. 가자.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 뽑으면 오늘 남는 장사다. 그지? 하나, 둘, 셋, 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원트를 뽑아, 원트에 뽑았거든요. 한 번에. 어, 계정 만든 지 이 일차? 그때 떴단 말이야. 퓨!
머스터드, 연금술사, 팝콘. 아, 이제 어? 찐따 새끼 마냥 혼자 나왔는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자, 일단 세 마리! 또 세 마리입니다. 그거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요! 제발! 제발! 야, 나 이 정도면 오늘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어. 자, 아직 칠천구백 개 남았습니다. 또 세 마리! 연속으로 세 마리가 지금 몇 번 나오는 거예요? 예, 괜찮다니까, 지금. 나의 운빨이 거지가 아니었어!
뭐요?
가자! 고! 아이스 캔디, 시금치, 명랑! 앞으로 나오면 알았지? 전기뱀장어가 저기서 나에게 손을 흔들고 있어. 봐봐요, 여러분들. 빨간 색깔 뿌르릉 나온다! 가자!
와우.
아, 다행이다. 이거 뽑고 이거 뽑고 이거 뽑고 네 개 다 뽑았어. 위에 있는 거. 괜찮지, 이 정도면? 아, 남은 무큐는 팝핀 캔디 고고. 너 그것도 없어? 팝핀? 아, 얘 없구나. 아이구야. 오케이, 알았어, 가자. 천구백 개 몇 번 할 수 있는 거야? 세 번 할 수 있겠네. 세 번 나오면 좋겠다, 그지? 세 번 안에. 솔직히 기대는 하지 마. 그래도 선방했잖아, 이 정도면. 자, 두 번 남았네요. 마지막에 딱 주인공은 등장하는 법이긴 한데, 마지막에.
Nope.
진짜 여기서 나오면 진짜 드라마인데, 드라마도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아, 나왔으면 좋겠다. 드라마를 한번 써보고 싶네요. 한 편의 드라마를. 예? 한 편의 드라마를 저는 진짜 써보고 싶을 뿐입니다. 제발. 세 마리야 나와라. 이런 개새끼. 혹시 모르니까. 하, 안 나오겠죠? 야, 어디서 육십 개 얻을 데 없냐? 육십 개 얻어가지고 <laughs> 육십 개 얻어서 이거 한 번만 하자. 어, 어디서 못 얻나? 육십 개? 얻을 방법 없나? 광고 보기 없나? <laughs> 여기 있다.
제발. 오! 설마! 설마! 씨! 잠깐만! 와! <laughs> 미쳤다 진짜. 이거는 얘들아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았어. 이거는 인정? 다 뽑았다. 앞으로 저를 스킨 뽑기의 황제라고 불러주세요. 이야, 내가 오늘 뽑은 애들 얘 뽑았고 얘 뽑았고 얘 뽑았고 얘 뽑았고 마지막 파핑까지. 이건 진짜 인정해주세요 회장님. 아, 이건 빨리 칭찬해줘야 돼 양심적으로. 어, 아까 회장님 나한테 죽을래? 이랬거든요 여러분들 채팅으로. 이건 빨리 칭찬해주세요. 아, 야, 나도 진짜 솔직히 기대도 안 했는데 이게 나올 줄 몰랐어요. 와, 레전드다. 어, 기분 너무 좋은데? 대박이다.